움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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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찌찌.
처음 만나 어색한 사이를 허물어주고 친한 사이라면 분위기를 고조시켜주는 술자리. 특히 소맥을 즐기는 한국인들과 만났을 때 가장 신나는 기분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 바로 술자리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술게임은 핵인싸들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그런데 이 술게임이 요즘 한국인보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대유행을 하고 있다는데요. 심지어 헐리우드 배우들과 셀럽 모델들 사이에서도 한국식 술게임을 못하면 인정도 못 받는다고 하죠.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3일부터 시작된 파리 패션위크에는 유명한 명품 브랜드가 참가해 새 시즌 패션 트렌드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명품 브랜드 생로랑의 2025 봄여름 여성복 패션쇼는 반짝이는 에펠탑의 매혹적인 조명 아래서 웅장한 런웨이쇼를 연출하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근사한 모습으로 등장한 모델들이 우아하게 쇼장을 빠져나간 뒤 패션쇼 뒤풀이 현장이 공개되자 팬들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해외 유명 모델들이 한국 술게임을 하며 광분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Say the number. 1, 2, 3, 4, 5, 6, 7, 8,
여기에는 미국 Z세대의 패션 아이콘으로 불리는 인플루언서 데본리 칼슨, 배우 마이카 먼로, 로라 해리어 등 얼굴만 봐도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쟁쟁한 모델들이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함께 신이 나 어깨가 들썩거릴 정도인데요. 생로랑 VIP 디렉터를 맡고 있는 에마뉘엘 토마시니도 어느새 모델들 사이에 끼어 게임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죠. 현재 세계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모델들이 왜 이렇게 한국 술게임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2020년부터 생로랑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 중인 로제는 레이스 장식의 슬립 드레스와 모피코트, 금색 하이힐을 착용한 채 패션쇼를 관람했습니다. 그런데 패션쇼가 끝난 뒤 모델들에게 끌려가 뒤풀이가 시작되기 전까지 열심히 술게임을 가르쳐줍니다.
Go. Okay, go, go, go. So it goes.
Girls, get together, get together.
Call the number. Who wants to call the number? Okay. I feel like you should. No.
한국 술게임이 너무 재미있다고 소문이 나자 모델들과 헐리우드 스타들까지 너도나도 몰려들어 한국에서 온 로제에게 술게임을 가르쳐달라고 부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영상에서 로제는 해외 스타들에게 아파트 게임을 알려줬습니다. 이 게임은 한국에서 모였을 때 즐기는 단체 맨손 게임 가운데 하나로 술자리에서 즐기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대표적인 술자리 게임으로 꼽히는데요. 서로 양손을 교차해 쌓은 뒤 게임에서 정한 벌칙 숫자에 따라 맨 아래 손부터 맨 위로 차곡차곡 손으로 층을 쌓아가다가 벌칙 숫자에 해당하는 층에 손을 올린 사람이 정해진 벌칙을 받게 되는 게임이죠.
게임에 심취해 모든 걸 다 내려놓은 모델들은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를 외치며 손을 빙글빙글 돌리더니 아파트 아파트를 치며 양손을 박자에 맞춰 교차해 흔들며 한국 게임을 그대로 재현합니다. 사실 아파트는 한국에서만 사용하는 콩글리시인데요. 외국 모델들이 게임에서 이기겠다고 아파트 발음 정확하게 하는 모습은 너무 재미있고도 한국 문화의 현재를 드러내는 장면이었습니다. 9층에 당첨된 벌칙자는 토마신이었는데요. 토마시니는 벌칙으로 잔에 담긴 술을 한 입에 털어넣고 모델들은 모두 너무 재밌어서 떼굴떼굴 구르며 환호했습니다. 로제가 공개한 SNS 영상에는 게임을 함께 했던 모델 칼슨이 내가 좋아하게 된 신상 게임이라며 댓글을 남겼고 해리어도 즐거웠다며 댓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해외 팬들은 너무 재밌어 보여요. 빨리 배우고 싶다. 궁금해 죽겠다. 그들의 우정이 부러워. 보다 보니 나도 웃겨 죽겠어요. 재밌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니 덩달아 저도 기뻐졌어요. 한국 게임 빨리 가르쳐줘요라며 즐거운 반응이었습니다. 심지어 아마존 뮤직 공식 계정까지 게임 방법을 알려달란 댓글을 남기기도 했죠. 한국인들은 워낙 흥이 많다 보니 주로 술자리에서 분위기를 더 유쾌하게 만들면서 서로 친해질 수 있는 목적으로 술게임을 즐기곤 하는데요. 벌주를 마실 사람을 고르는 용도뿐만 아니라 걸린 사람이 벌주를 마시지 않으면 더욱 흥을 돋구는 구호도 많이 있습니다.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없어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 요 같은 구호를 외치며 빠르게 게임이 진행되도록 응원을 하기도 하죠. 이렇게 흥 많은 한국인이 더 흥겹게 즐기기 위해 만든 술게임이 해외로 퍼져나가 모두가 즐거운 분위기가 되다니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미국에서도 beer pong이라는 술게임이 있긴 하지만 경험해본 외국인들에 의하면 흥이 돋긴커녕 술이 확 깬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더욱 한류 열풍을 타고 한국의 술게임을 배우고자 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지고 있죠. 외국인들은 주로 펍이나 바에서 술을 마시는데 집중하는 반면 한국인들이 즐겁고 신나게 모두 어우러져 술 마시는 분위기를 매우 중요시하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한 식당에서는 공식 SNS에 소주는 고민을 풀어주는 술도 되지만 즐거운 분위기로 마셔야 더 좋은 술이라고 소개하는데요. 소주는 한국식 모임의 핵심이자 정수이며 저녁시간 맛있는 안주와 술게임과 함께 가장 잘 즐길 수 있다라며 한국의 술자리에서 인기 있는 5가지 게임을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인 소주 병뚜껑 치기 게임은 돌아가며 집중해서 병뚜껑을 치다가 걸린 사람이 벌칙으로 소주를 마십니다. 두 번째 게임 타이타닉도 인기입니다. 맥주잔에 소주잔을 띄우고 소주를 조금씩 따르다가 침몰시키는 사람이 벌칙주를 마십니다.
세 번째 눈치 게임도 눈치 리더룸이라고 한국 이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네 번째 배스킨라빈스 31 게임은 친구를 적으로 만들고 적을 친구로 만드는 게임이라고 소개하면서 숫자 31을 말하는 사람이 벌칙주를 마시며 신나서 난리가 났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369 게임입니다. 특정 숫자가 걸리면 박수를 쳐야 한다며 한국식 명칭대로 즐기는 방법을 공유했습니다. 이제는 해외에서도 단순히 술을 마시는 자체보다 술자리 분위기를 즐기는 한국의 술 문화가 더욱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한국에 대한 기사가 세계 각국에 대대적으로 보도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해당 기사는 한국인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보도됐다고 하는데요. 기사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의 헌신으로 지금의 발전된 한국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90대 고령의 나이가 되어 아픈 곳이 많을 참전용사분들께 한국의 의료기술로 치료 및 수술, 그리고 항공 숙박 모든 걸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꼭 연락주세요. 여러 한국인들은 은혜를 갚기 위해 연락이 끊긴 참전용사들에게도 지원 소식을 전하고자 참전국 각국의 매체에 해당 내용을 광고해달라 요청했는데요. 태어나기도 전에 있었던 한국전쟁 역사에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고자 나선 한국인들의 밤낮 없는 간절한 요청에 감동받은 외신들은 이 같은 기사를 보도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해당 내용이 세계적 화제를 끌며 시선을 받게 된 한국인들은 그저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간단한 한마디를 남겼고 세계인들은 그들의 애의에 감탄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한국인들의 정체가 국내 작은 기업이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작은 몸집과 다르게 이들은 에티오피아까지 건너가 시력을 잃어가는 참전용사들에게 대규모 수술 지원을 하며 새 세상을 보여준 기적을 선사하였었고, 당시 에티오피아 내 미라클 코리안이라는 헤드라인과 함께 신문 한 면이 이들의 이야기로 도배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쉬로 씻지 못하는 참전용사에게 화장실 개선을, 무더위에 시달린 참전용사에게 에어컨과 전기요금을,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들에게 후원금을 그야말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후원을 이어왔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모든 후원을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의 이름을 전달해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이는 평범한 한국인들의 이름이 매번 참전용사들에게 전달되며 이걸 받아본 참전용사들은 우리의 생명의 은인 한국인들에게 감사합니다라며 한국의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프레쉬는 역사를 담아낸 특별한 후원 굿즈를 출시하며 또 다른 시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조국을 위해 전장에 뛰어든 참전용사들의 간절한 염원과 참전 의지가 새겨진 경주학도병 서명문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해낸 것인데요. 우리의 죽음은 역사의 꽃이 되다. 조국을 위해 희생정신.
17세 붉은 피 오직 조국에. 임프레쉬는 단 하나의 서명도 놓치지 않기 위해 41년의 기술력을 갖춘 장인을 통해 오랜 시간 공들여본 모습 그대로를 담아냈으며 5가지의 다양한 태극기의 모습이 구현되었습니다. 또한 해당 상품의 수익금은 6.25 참전유공자를 비롯해 국가를 위해 희생 헌신한 모든 분들에게 후원된다고 합니다. 후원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정전 후 무려 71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20대 청춘을 전장에서 보낸 그들은 이제 90대 중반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참전용사분들의 생활이 개선되길 바라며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위대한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는 걸 잊지 않고 다시금 역사를 되새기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